영어단어 어원분석. 이번 영상에서는 영어의 접두사 trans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어의 접두사 trans에는 무언가를 넘어서 또는 다른 상태나 다른 장소로 라는 뜻이 있습니다. Transact, act가 행동하는 거니까 transact는 넘나들면서 움직인다고 해서 거래하거나 교섭 또는 타협하는 겁니다. Transact direct란 말이 있는데요. direct가 직행으로 직접이란 뜻이니까 transact direct는 직거래하는 겁니다. Transcend, send는 올라가는 거고요. 넘어서 올라간다는 transcend는 초월하거나 능가하는 겁니다. Transcript, script는 쓰는 건데요. 다른 상태로 써놓은 transcript는 베껴 쓴 것, 즉 사본이고요. 학교에서 발급하는 성적증명서라는 뜻도 있습니다. Transfer, fer는 나르는 것이고 transfer는 다른 장소로 나른다고 해서 건네준다는 뜻인데요. 학교를 전학시킨다는 뜻도 있고 교통수단을 갈아탄다는 뜻도 있습니다. 지하철 영어 안내방송에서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이런 내용이 나오면 다음 정차역에서 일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다는 뜻입니다. Transform, form은 모양이나 형태고요. Transform은 다른 형태로 만든다고 해서 변형시키거나 변형되는 겁니다. 파생어는 transformer, 변형시키는 사람이나 것 또는 변압기란 뜻인데요. 영화 트랜스포머는 변신하는 로봇을 뜻하는 것이고 예전에 도란스라고 불렀던 가정용 변압기도 transformer입니다. Transfuse, fuse는 쏟아붓는 거고요. 다른 곳으로 쏟아붓는다는 transfuse는 사상 등을 불어넣는다는 뜻도 있고 의학적으로는 수혈한다는 뜻도 있습니다. Transgender, gender는 성별이고 다른 성이 된 transgender는 성전환을 한 사람입니다. Transient, ient는 간다는 뜻이에요. 머무르지 않고 넘어간다는 transient는 영구적이 아니고 일시적인 또는 덧없는 무상한이라는 뜻입니다. Translate, late는 가지고 가거나 이끈다는 뜻인데요. Translate는 다른 상태로 이끈다고 해서 번역이나 통역하는 겁니다. 파생어는 translation, 번역이나 통역, translator, 번역가나 통역가, translocate, locate는 어떤 위치에 두는 거고요. 다른 장소에 둔다는 translocate는 장소나 위치를 이동시키는 겁니다. Transmit, mit는 보내는 거고 다른 장소로 보내는 transmit는 전달이나 전송하는 겁니다. 그 밖에 전염시킨다는 뜻도 있고 빛이나 열 등을 전도한다는 뜻도 있어요. 파생어는 transmitter, 전달자나 전달장치 또는 전송기나 송신기. 다른 파생어는 transmission, 전달이나 전송 또는 전염 또는 전도. Transmute, mute가 바꾸는 거니까 transmute는 성질이나 상태 등을 바꾸거나 변형시키는 겁니다. 파생어는 transmutation, 변형, 변화, 변질입니다. Transparent, parent는 보이는 거고요. Transparent는 무언가를 넘어서 꿰뚫어 보인다고 해서 투명하거나 명료한 겁니다. 파생어는 transparently, 투명하게 또는 솔직하게. Transport, port는 나르고 운반하는 건데요. Transport는 다른 장소로 나른다고 해서 수송이나 운송하는 겁니다. 파생어는 transportation, 수송이나 운송 또는 수송수단이나 교통수단.
Transpose, pose는 어디에 놓는 거고요. 서로 다른 장소에 놓는 transpose는 위치나 순서를 바꾸는 겁니다. Transplant, plant는 심는 것이고 다른 장소에 심는 transplant는 옮겨 심거나 이식하는 겁니다. 이렇게 영어의 접두사 trans에는 무언가를 넘어서 또는 다른 상태나 다른 장소로 라는 뜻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